안녕하세요. 벌써 구월이라니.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시간이 빨리 간다던데 올해는 정말 지나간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이너 뷰티를 위해 챙기고 있는 콜라겐 소개해 드릴게요. 라이필 더마콜라겐 비오틴 맥스. 요즘 티비나 광고에 자주 보여서 궁금했었는데 신민아 콜라겐으로 유명한 제품이죠. 드디어, 드디어 올리브영에 상륙했어요. 예! 올영 단독 구성 십사 일분을 출시하여 부담없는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다는 거. 콜라겐은 분자 크기가 작을수록 피부 흡수율이 높은데 라이필 콜라겐은 국내 가장 작은 백칠십삼 달톤 초저분자 콜라겐으로 피부 보습과 자외선 케어, 이중 기능성 제품이에요. 개별 포장의 컴팩트한 스틱 타입이라 집에서는 물론 휴대하고 다니면서 언제 어디서나 챙기기 좋더라고요. 여행 갈 때도 파우치에 담아가서 일 일 일 포. 이지컷. 새콤달콤 맛있는 복숭아 요거트 맛으로 간식처럼 하루 한 포씩 챙기기 좋았어요. 피부 보습과 자외선 케어 이중 기능성으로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모두 채움 채움. 백칠십삼 달톤 초저분자 콜라겐에 사천 퍼센트 프리미엄 비오틴으로 촉촉하고 탱탱한 피부 관리와 함께 풍성함, 활력까지. 피부 세포와 동일한 구조로 피부 속까지 다이렉트하게 흡수되며 콜라겐뿐만 아니라 비오틴도 함께 고함량으로 담았어요. 국내 판매되는 콜라겐 중 식약처에서 기능성을 인정받은 건강기능식품은 단 삼 점 육 퍼센트이므로 콜라겐 구매 시 건강기능식품이 맞는지 꼭 확인해보세요. 푸석거리는 피부가 고민이신 분, 고함량 비오틴을 찾으시는 분, 자외선으로부터 손상되는 피부가 걱정이신 분, 신민아콜라겐, 라이필 더마콜라겐 비오틴 맥스. 올영에서 올영 단독 구성으로 십사 일분 소포장 구성으로 구매가 가능하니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만나보세요. 그럼 안녕!